네, 안녕하세요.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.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영귀미면 삼현리 소재하고 있는 생산관리지역 답 이천삼십삼 제곱미터 육백십사 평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이제 보시는 것처럼 시멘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동네석이 이제 들어오는 입구 부분이고요. 바로 옆에는 이제 전원주택도 있고 축사도 있고요. 여기가 이제 땅 끝에서 바라본 토지 모양이고요. 토지 모양은 이제 직사각형 가까운 살짝 이제 틀어진 타원형이고요. 바로 옆으로 보시면 이제 전기, 전화, 전조가 다 들어와 있고 시멘트 포장도로가 길게 접하고 있고요. 여기는 지금 도로보다 이제 한 일 미터 오십 정도 토지가 높게 돼 있고 중간은 이제 평지로 되어 있고 위쪽은 살짝 이제 도로보다는 꺼진 상태로 되어 있고요. 주변으로 보시면 이제 소나무, 잣나무로 산으로 되어 있고 위쪽에도 축사가 있고 아래쪽에도 축사가 있어 가지고 뭐 전원주택지로는 그렇게 썩 좋은 땅은 아니고 농지원부를 만들거나 아니면 이제 이렇게 위에처럼 축사동 지어가지고 소라든가 뭐 다 키우거나 이런 형태로 하실 분은 좋고요. 홍천 시내에서 한 십 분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고 서울에서는 한 시간 초반 중반 정도 전후 거리고 주변으로는 이제 뭐 농사용 시설도 있고는 축사, 전원주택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조그맣게 집 하나 짓고 나머지는 축사동이라든가 양계 아니면 뭐 아니면 단순하게 비닐하우스에서 시설하실 분, 요런 분들은 이제 좋은 조건이 되겠습니다. 주변 시세보다는 토지가 저렴하게 나와서 그나마 이제 뭐 다른 이제 혐오 시설이 있더라도 목적 사업으로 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. 땅 모양도 그렇게 나쁜 편이 아니라 가지고 일부는 이제 집터로 활용하고 일부는 이제 축사로 활용하면 뭐 전체적으로 다 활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주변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.